공자는 기원전 육 세기에 살았던 중국의 철학자이다. 그는 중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사상가 중 한 명으로 널리 여겨지고 있으며 그의 가르침은 중국 문화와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공자 철학의 핵심은 도덕적 소양, 즉 개인이 스스로 덕성과 인격을 함양하도록 노력해야 착실한 삶을 살며 사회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는 생각이다. 그는 이러한 도덕적 함양이 역사, 문학, 예술의 연구뿐만 아니라 의식과 의식의 연습을 통해서도 가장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었다. 공자는 또한 관계와 사회적 조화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개인이 올바른 행동과 권위에 대한 존중을 통해 사회 질서를 유지할 책임이 있으며 이것이 궁극적으로 보다 정의롭고 안정적인 사회로 이어질 것이라고 믿었다. 공자의 가장 유명한 가르침 중 하나는 황금률의 개념, 즉 개인은 자신이 대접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해야 한다는 생각이다. 그는 또한 겸손, 정직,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개인은 자신과 타인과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고 믿었다. 공자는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오늘날 중국 산둥성에 위치한 노나라에서 태어났다. 아버지는 공자가 어렸을 때 죽었고 어머니와 노나라 조정의 고위 관리였던 할아버지 밑에서 자랐다. 공자는 고전과 고대 중국 문학을 공부하며 좋은 교육을 받았고 어려서부터 학문에 큰 관심을 보였다. 이십이 세의 나이에 공자는 루에서 정부 관리로 일하기 시작했지만 그는 곧 그가 궁중에서 목격한 부패와 정치적 내분에 환멸을 느끼게 되었다. 공자는 그의 자리에서 사임하고 다음 몇 년 동안 중국 전역을 여행하며 현자들을 찾고 그들의 가르침으로부터 배우면서 보냈다. 삼십 대의 공자는 루로 돌아와 덕, 도덕, 권위에 대한 존중의 중요성을 강조한 자신만의 철학을 가르치기 시작했다. 그는 조화로운 사회를 만드는 열쇠는 개인이 자신의 도덕성을 함양하고 타인을 친절과 존경으로 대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또한 지식의 추구가 평생의 노력이라고 주장하며 교육과 배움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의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공자는 노에서 지지자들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했고 결국 그의 철학에 감사할 통치자를 찾기 위해 국가를 떠났다. 공자는 여러 다른 주들을 여행했고 다양한 통치자들을 만났지만 결코 그의 이상을 공유하는 후원자를 찾을 수 없었다. 만년에 공자는 노나라로 돌아와 가르치고 글을 쓰는 일에 전념했다. 그는 그의 말과 가르침을 기록한 논어와 다양한 사회적 행사에 대한 올바른 행동과 의식을 요약한 예서를 포함한 많은 문헌을 편찬했다. 다음은 우리가 공자의 논어에서 배울 수 있는 열 가지 중요한 교훈들이다. 일. 멈추지 않는 한 얼마나 천천히 가든지 상관없다.
이 인용구는 인내심을 격려하고 우리의 목표를 향해 꾸준한 진전을 이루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아무리 더디더라도 진보는 여전히 진보이며 목표를 달성하려면 포기하는 것이 선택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상기시킨다. 이 모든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지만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는 것은 아니다. 공자는 아름다움은 주관적이며 그것을 인식하는 데 훈련된 눈이 필요하다고 믿었다. 그것은 또한 우리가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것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모든 것에서 아름다움을 보고 그것을 감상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시사한다. 삼. 질문을 하는 사람은 일 분 동안 바보이고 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바보이다. 이 인용구는 질문을 하고 지식을 찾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이것이 진정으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질문하고 답을 찾도록 격려한다. 사. 당신이 사랑하는 직업을 선택하라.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서 하루도 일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공자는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하는 것이 성취감 있고 행복한 삶의 필수적이라고 믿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할 때 그것은 일처럼 느껴지지 않으며 우리는 우리의 직업에서 성공하고 행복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을 암시한다. 오. 어둠을 저주하는 것보다 작은 촛불 하나에 불을 붙이는 것이 더 낫다. 이 인용구는 우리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행동을 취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도록 격려한다. 그것은 불평하거나 비판하는 대신 우리가 생산적이고 의미 있는 일을 하는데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다. 육. 교육은 자신감을 낳는다. 자신감은 희망을 낳는다. 희망은 평화를 낳는다. 공자는 교육이 개인적이고 사회적인 성장에 필수적이라고 믿었다. 그것은 교육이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이는 다시 희망으로 이어지고 궁극적으로 평화로 이어진다는 것을 시사한다. 칠. 승리에 대한 의지, 성공에 대한 열망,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은 충동. 이것들은 개인적인 탁월함의 문을 열어줄 열쇠들이다. 이 인용문은 탁월함을 향한 야망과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그것은 성공에 대한 강한 열망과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실현하는 것이 개인적인 우수성을 성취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시사한다. 팔. 인생은 정말 단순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복잡하게 만드는 것을 고집한다. 공자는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지나치게 복잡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고 단순함이 행복의 열쇠라고 믿었다. 삶의 단순한 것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복잡성에 휘말리지 말 것을 일깨워준다. 구. 진정한 지식은 자신의 무지의 정도를 아는 것이다.
이 인용구는 겸손을 장려하고 우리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그것은 진정한 지식은 우리가 아는 것뿐만 아니라 모르는 것에 대한 것임을 시사한다. 십. 군자는 말은 겸손하지만 행동은 탁월하다. 공자는 진정한 위대함은 말보다는 행동을 통해 증명된다고 믿었다. 그것은 진정한 위대함이 단지 우리가 말하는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통해 증명된다는 것을 시사한다. 논어는 중국의 철학자 공자 기원전 오백오십일 년 사백칠십구 년와 그의 제자들이 쓴 말과 사상을 모은 책이다. 그것은 중국 철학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작품 중 하나이며 동아시아 문화와 사회에 깊은 영향을 끼쳤다. 공자의 논어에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은 효의 중요성을, 부모를 공경하고 보살피는 것이 다른 모든 덕목의 근본이라고 믿었다. 조상을 공경하고 강한 가족 관계를 유지할 필요성을 강조했다. 또 교육의 중요성을 알고 공자는 교육이 개인적이고 사회적인 발전의 열쇠라고 믿었다. 그는 개인들이 그들의 지성을 연마하고 도덕적 성격을 발전시키며 평생의 배움을 추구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덕과 윤리의 중요성을 알고 공자는 개인이 연민지혜 용기와 같은 덕을 길러야 하며 삶의 모든 면에서 청렴하게 행동하고 윤리적 원칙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믿었다. 그리고 사회의 조화와 질서의 중요성을 알고 공자는 구성원들 사이에 상호 존중과 협력이 있어야만 사회가 제대로 기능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개인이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통치자가 지혜와 자비로 이끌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 공자는 자기 개발의 중요성을 알고 개인이 자기 성찰, 자기 수양을 통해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믿었다. 그는 개인이 자각하고 그들 자신의 도덕적 성격과 행동에 대해 끊임없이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전체적으로 논어는 덕성과 행동을 배양하고 타인을 존중하며 개인적, 사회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이러한 교훈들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관련이 있으며 중국 문화와 사회에 깊은 영향을 끼쳤다. 공자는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 칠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비록 그가 일생 동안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그의 가르침은 그 후 수세기 동안 중국 문화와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의 유교 철학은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사상 중 하나가 되었고 그의 사상은 오늘날까지도 중국의 문화와 정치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다.